안녕하세요. HUNGRY DIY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연저감장치 관련 영상인데요. 제 캠핑카가 최근에 계속 5등급 판정을 받게 돼서요. 앞으로 몇 년을 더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기 폐차보다는 매연저감장치를 장착하고 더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지방이신 분들은 상관없을지 모르겠지만 이 수도권 쪽에서는 환경 규제가 점점 더 심해지기 때문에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되는 날에는 5등급 차량들은 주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라고 해서요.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되는 12월 초부터 3월 말까지는 5등급 차량들은 운행 자체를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서울시에서만 시작되었었는데요. 점점 수도권 전역으로 확장되어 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단속에 걸리게 되면 벌금도 25만원 정도로 상당하기 때문에요. 아예 저감 장치를 달고 마음 편하게 주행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해서 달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인들의 차종에 맞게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시면 나와 있고요. 차종에 따라서 다르지만 정부 지원이 8, 90% 정도 지원되고요. 10%에서 20% 정도가 개인 부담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봉고 12인승 승합차 기준이기 때문에요. 47만원 정도를 개인 부담으로 지불했습니다. 그리고 차량 정비 관련해서는 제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요. 이번 영상은 장착 전과 후를 영상으로만 대충 소개하겠습니다.